예. 그래서 이제 Cartesian 벡터의 합, 삼 차원에서 합은 이 차원에서 했던 거랑 똑같아요. 예. 이거는 그냥 그 Z축에 대한 것만 하나 더 추가된 것 뿐입니다. 그래서 A 벡터를 어, Cartesian 벡터로 표현하고 그 다음에 B 벡터를 Cartesian 벡터로 표현을 한 다음에 산술적으로 그냥 더해주면 돼요. 그래서 합력은 어, A 벡터와 B 벡터의 합은 이렇게 표현이 되고 어, 각 단위 벡터 앞에 있는 스칼라를 어, 단위 벡터를 기준으로 해서 어, 다 더해주면 되죠. 예. X축에 대해서, Y축에 대해서, Z축에 대해서. 이렇게 더해주고, 이렇게 더해주고, 이렇게 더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그걸 일반화시키면은 어, 합력, 어, 삼 차원 벡터에서의 합, 합력은 어, 각 벡터를 더해주는 건데 각 벡터를 어, Cartesian 벡터 표기로 바꿔서 어, 각 단위 벡터별로 묶어서 합을 계산을 해주면 결국에는 각 성분의 각 성분의 크기를 이제 더해주는 거죠. 예. 그럼 이게 이제 다 각 성분의 크기가 되는 거죠. 각 성분의 크기를 더한 게 되는 거죠. 예. X축은 X축대로, Y축은 Y축대로, Z축은 Z축대로 어, 더해서 어, 그 각 단위 벡터 앞에 붙여주면 그게 어, 삼 차원 아니, 합력을 합력을 Cartesian 벡터 어, 표기법으로 이제 표현을 한 거죠. 예. 그럼 이렇게 표기가 되면 어, 이걸 통해서 음, 모두 구할 수 있고요. 또 역으로 합력도 구할 수 있고 또 방향도 구할 수 있고, 방향을 구한다는 얘기는 방향 코사인을 찾는다는 얘기죠. 예. 삼 차원에서, 이 차원에서도 뭐 코사인을 찾을 수 있고요.
네, 다음 문제는 이제 합력 R이 Y 방향으로 팔백 뉴턴이 되도록 어, 에프투의 크기와 방향 코사인을 구하시오. 포인트는 에프투를 구하는 거네요. 그죠? 에프투의 크기하고 방향 코사인을 구하는 거네요. 어, 지금 이제 에프원은 나와 있어요. 그죠? 에프원은 그 크기하고 방향 코사인이 나와 있죠. 그러니까 에프원은 Cartesian 벡터 형태로 이제 표현을 할 수 있게 되는 거고, 어, 먼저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은 관계죠. 그죠? 에프투를 구하려면 어떤 식으로부터 구해를 해, 구해야 되는지. 그래서 R이라는 것은 에프원하고 에프투를 더한 게 되는 거죠. 구하고 싶은 거는 에프투니까 에프투는 R에서 에프원을 빼줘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R과 R, R이라고 되어 있는데, 예. 어, R과 어, 에프원을 그 Cartesian 벡터를 사용을 해서 이제 표현을 하고, 그거를 이제 산술적으로 이제 정리를 하면은 에프투를 구할 수 있겠네요. 예. 먼저 R을 계산을, 어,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은 어, 팔백 뉴턴이고, 크기는 팔백 뉴턴이고 Y 방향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팔백에 여기 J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에프원은 방향 코사인이 나와 있기 때문에 삼백 곱하기 코사인 알파 I 어, 플러스 삼백 코사인 베타 J 플러스 삼백 코사인 감마 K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는 거죠. 이걸 계산을 해보면 어, 이백십이 점 영, 그죠? I 플러스 백오십 J 빼기 백오십, 백오십.
백오십 케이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예, 그러면 이제 요 두 개의 차를 가지고 에프투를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에프투를 계산을 해볼게요. 에프투는 음, R에서 에프원을 빼는 거죠. 그러면 R을 그대로 써보죠. 뭐. 팔백 제이죠. 빼기 어, 이백십이 I 플러스 백오십 J 빼기 백오십 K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는 이제 마이너스 이백십이 아이가 되고 이백십이 I, I가 되고 얘는 이제 마이너스가 붙으니까 마이너스 백오십하고 팔백하고 더해지니까 플러스 육백오십이 되는 거죠. 육백오십 J가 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니까 이제 플러스 백오십 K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에프투의 크기, 에프투의 크기는 이렇게도 표현하고 그냥 에프투 이렇게 써서 표현할 수도 있죠. 음. 그러면 이백십이의 제곱 플러스 육백오십의 제곱 플러스 백오십의 제곱 해서 얘가 칠백 뉴턴이 나옵니다. 그러면 방향 코사인을 구해야 되니까 코사인 알파는 에프투분의 에프엑스, 음, 요거는 에프엑스는 지금 요게 이제 에프엑스가 되는 거고, 요게 에프와이가 되는 거고, 요게 에프제트가 되는 거죠. 그러면 요게 이제 칠백분의 마이너스 이백십이가 되는 거고, 코사인 베타는 에프투분의 에프엑스, 아, 에프와이가 되는 거고, 그럼 칠백분의 육백오십, 그 다음에 코사인 감마는 에프투분의 에프제트가 되는 거고, 그러면 칠백분의 백오십 이렇게 쓸 수 있죠. 여기에서 알파는 백칠 점 육 도, 음, 베타는 이십일 점 팔 도, 그래서 감마는 칠십칠 점 육 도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